처음 만나는 우니히피리. 이하레 아카라 휴렌 KR 여사 지음, 조현희 옮김, 출판사 지식의 숲. 이 우주의 모든 정보를 모아두고 잠들지 않으며 언제나 당신을 나타내는 부분. 당신이 숨길 수 없는 유일한 상대, 너무나도 소중한 존재. 그것은 바로 당신의 잠재의식이며 내면의 아이 우니히피리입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 당신은 무엇을 느끼나요? 고독, 기쁨, 기대, 즐거움, 분노, 피곤함. 이러한 것은 사실 당신의 우니히피리가 끊임없이 재생하는 기억입니다. 괴로운 기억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오직 하나. 당신이 우니히피리를 돌보고 사랑하는 일입니다. 이는 당신 자신의 영혼을 소중하게 다루는 일이기도 합니다. 당신이 우니히피리에게 당신의 사랑이 닿을 때 당신의 생명에 자유가 약속됩니다. 당신의 생활에 풍요로움이 약속됩니다. 당신이 표현하는 모든 것에 창조성이 약속됩니다. 각각의 문을 열어주는 것은 우니히피리입니다. 자, 지금부터 당신의 삶에서 우니히피리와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당신이 태어날 때 이미 당신에게 주어진 진정한 당신다움을 찾기 위한 시작입니다. 평화는 나로부터 시작한다. 이하레 아카라 휴렌. 우니히피리와 친해지면 알게 되는 것. 깨닫게 되었어. 지금까지 나를 지켜주던 너라는 존재를. 너는 우니히피리. 우니히피리라는 이름이 있지만 또 다른 나. 내 안에 진정한 나. 우니히피리, 너와 친해지고 나서부터는 늘 편안해. 모든 일이 가장 적당한 때에 진행되고 무슨 일이 일어나기 전에 알려주며 정말 필요한 것이 찾아오지. 나의 새로운 재능을 깨달아 잘할 수 있는 일이 많아졌고 다른 사람과도 더욱 사이가 좋아져서 하루하루가 새로워.
그래서 너와 함께 있으면 나는 평화롭고 너와 함께 있을 때의 내가 좋아. 우니히피리, 너의 존재를 알아차리지 못했을 때의 나는 계속해서 마주하는 문제들, 슬프거나 힘들거나 기분 나쁘고 화나는 일들이 너의 괴로움 그 자체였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어. 모든 것은 내가 보여준 기억이고 내 괴로움은 나의 기억이라는 사실 말이야. 이제 괴로운 감정을 정화하는 법을 알았어. 고맙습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사랑합니다. 네 마디로 정화하면 너와 나는 정말 사이가 좋아질 거야. 정화를 알게 된 것도 우니히피리 내 덕분이야. 고마워. 우니히피리, 너는 모습을 보여줄 때도 있지만 보여주지 않을 때도 있어. 이야기할 때가 있고 그렇지 않을 때도 있어. 그렇지만 그런 건 큰 문제가 아니야. 이제 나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흘러가는 것도 안심이 돼. 그게 바로 너와 함께 하고 있다는 증거겠지? 내 인생에서 가장 행운은 내가 너라는 사실이야. 그것은 내가 나로 존재한다는 것을 의미하니까. 내가 나답게 존재할수록 행복에 가까워져 가는 거야. 우니히피리는 누구나 마음속에 존재해. 우니히피리는 또 하나의 나니까. 사실 나를 찾는 건 이상한 일이야. 항상 함께 있으니 말이야. 모든 것은 자기 안에 있어. 이제 외로워져도 괜찮아. 내 안에 진정한 내가 있으니까. 사랑해, 우니히피리. 고마워. 항상 나와 함께 해줘서. 축복해. 내가 나임을 알아차리게 되어서.